자, 오늘은 도봉구 방학동 가족계약 상담하러 갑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그거 하면서 잘못 왔네. 아씨, 아까 저기서 우회전 했었어야 되는데. 자, 내립시다. 아우 추워. <laughs> 자, 여러분들 들어갑시다. 김선숙. 사무실에서만 방송을 하다가 직접 구독자를 찾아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설렙니다. <laughs> 네, 저 초특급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네. 아, 제가 와야죠.
네.
예.
그래서 위치를 한 군데 알려줘서 상담을 받고 하게 됐는데,
네.
애들 거하고 제 거를 이제 했어요. 암보험을 해야 하고 싶은데 사연 보낸 것처럼 그 고지 의무에 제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죠. 여기저기 정말 많이 물어봤어요. 설계서도 무지하게 받아갖고. 근데 설계서는 다 좋아요. 좋은데 말이 다 틀린 거예요. 어떤 사람은 부담보로 해라. 어떤 사람은 5년 걸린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는 이 설계사들 말이 다 틀리고 그냥 거짓말해서 가입시켰었던 사람들이 많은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처럼 고지 의무예요.
네. 음,
이 부분을 정확히 아는 설계사가 극히 없어요, 대한민국에.
네. 어쩜 그렇게 말이 다 틀릴까요?
다 틀려요.
정말 정말 희한한 일이에요.
네. 따지고 보면 사실 현찰이거든.
네.
계약을 하나 딱 하면 그거에 따른 수당이 지급이 되기 때문에 정말 이 사람한테 꼭 필요한 보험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야, 요거 받으면 수당이 얼마 떨어지지, 이게 가장 큰 거예요, 설계사들이.
네. 음. 저희 애들 뭐 6개월 때부터 이제 알았던 사람이고, 그때 애들 거 다 들었었고, 제 거도 이제 하려고 했다가 말게 했는데, 요번에 얘기하니까, 그럼 그거는 딱 부담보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제 말씀하신 보험 계약을 할 때 어쩔 수 없이 부담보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그런 선택의 여지는 없어요.
네.
일반 계약자들은 사실 솔직히 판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네.
그거는 설계사가 정확한 고지 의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았을 때 설계사가 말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설계사들이 왜 그걸 잡지 못하고 자꾸만 고객한테 떠미느냐? 자기도 잘 모르거든. 그러니까 일반 계약자들은 엄청나게 답답한 거지. 우리 그런 거 답답하잖아요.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네.
뭔가 기준이 명확해야 되는데 이런 게 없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설계사들도 본인들도 모르니까 10명의 설계사 물어보면 10명의 답변이 다 틀린 거예요.
그, 있잖아요. 뭐 3개월 이내, 뭐 3년, 1년 이내, 뭐 2년, 몇 년, 예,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1년 이내, 2년 이내, 5년 이내 그런 게 있죠. 그쵸? 그쵸?
거기에 해당되는 건 없는데, 왜 없는데 내가 왜 거기에 부담보가 들어가요?
네.
뭐 몇 년 동안 부담보가 왜 들어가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또 말을 못 해요. 그럼 제가 뭐하러,
아니, 고지사항이 아닌데 왜 부담보로 들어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답변은 없고.
뭐 말을 못 해요.
그렇죠.
또 우리 뭐 팀장님한테 물어보고 전화 줄게. 그러면은 그렇게 해야 된대요.
<laughs> 초특급 방송을 보니까 5개월 전에 진단받은 거는 고지할 필요가 없다라고 분명히 했는데, 그래도 고지를 안 했더니 유방에 부담보가 딱 떠버리면은 이거는 뭐지라고 해서 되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지.
이렇게. 네.
그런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요.
아,
보험금을 청구했었을 때 청구해서 보험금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와는 상관없어요.
네.
청구하자마자 전산으로 바로 반영이 되거든. 보험금 청구를 한 군데다가 하면 20개 되는 보험사로 다 알게 되기 때문에 그거는 그때는 뭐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다, 어, 네. 네, 네.
과일값이 10만 원이겠어, 과일값이.
아,
<laughs> 그리고 좀 아들이고, 일단 보험을 볼 때는 보험 기간을 봐야 돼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지금 2002년도에 가입을 해서 만기일자가 2026년, 이게 보험 기간이 24년간이니까 앞으로 이제 한 4년 정도만 더 이제 뭐 3년, 4년 보장받으면 끝나는 거고, 지금처럼 보험 만기가 짧은 거, 이거는 이제 보험 기간을 보시면 처음에 계약하셨을 때가 2002년도에 가입을 하셨잖아.
네, 네.
근데 만기가 2026년이에요.
네.
그러면 앞으로 한 5년밖에는 없어요.
네. 네.
납입은 완납을 했고 보장만 받으면 되는 거니까 얘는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가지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맞는 상품은 어차피 가입을 해야 돼요.
네.
왜?
네.
만기가 짧은 거니까.
네.
이해하셨죠? 안에 담보가 어떤 건지를 일단 떠나서 얘는 그냥 가지고 계시면 돼요.
아, 네, 네.
납입은 완납이 됐으니까. 저는 분석이 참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분석이 빨라.
네. <laughs>
그 다음에 요 이제 여성시대 건강보험. 요 여성시대 건강보험은 이제 예전에 여자분들이 많이 이제 가입을 했었죠.
네.
얘는 보험기간이 길어요.
네.
51년. 그리고 우측에 80세 만기라고 했기 때문에 예전에 가입한 여성시대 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70세 만기짜리도 많았어요.
네.
근데 이거는 80세 만기로 일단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보험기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거는 맞습니다. 납입기간은 5년으로 끝내놨기 때문에 얘는 보장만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
네.
건강보험에 있어서 제일 많이 봐야 되는 건 뭐냐, 진단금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가 중요해요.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이라 그래서 3대 질병 진단비에 대해서 2천만 원이 지급되고, 뇌출혈이 아닌 뇌졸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보장의 범위는 넓어요. 굉장히 잘 가입되어 있는 거예요. 만기도 80세까지 되어 있어서 이 보험도 똑같이 유지는 하긴 하시되, 이거는 납입이 끝났으니까 일반 암이라든가 아까 뇌혈관이나 허혈성, 그리고 막 표적항암이라든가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이게 싹 빠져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보완을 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일반암은 만기가 30년으로 끝나는 건데 80세까지 가는 게 중요한 건데, 이 80세까지 가는 거를 특정암을 넣어놓고 30년에 끝나는 게 일반암이 있으니까 이거는 특정암을 더 넣어라?
네. 맞아요. 음,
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서로 보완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납입이 끝난 거니까 일단은 얘네들은 보험기간이 짧아서 보장만 받으시면 되고, 신규로 가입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그닥 영향을 끼치지 않는 보험들이에요.
네. 예. 네, 네.
이해하셨죠? 네, 이렇게 됐고.
최근에 이제 리모델링을 요걸 하면서 그래서 여기 이제 실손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이들하고 저랑 묶여 있는 그런 상품이었고 제 실손을 빼버렸어요.
네.
큰애 거 실손.
큰 애 거 실손 붙어 있는 거고, 작은 애가 실손 붙어 있는 거고.
음. 네네. 그럼 애들 병력은 없어요.
병력이 없으면 여기다가 붙일 필요가 없어요. 이 실비는 예전 실비이기 때문에 지금 애들을 여기다가 다 붙여놨잖아요.
네.
그러면 문제가 뭐가 발생을 하느냐, 나중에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요.
지금은 애들이 얼마 안 올라가요. 왜냐면 애들이 나이가 어려서.
네. 어.
근데 나중에 30살, 40살 되지 않습니까? 여기 붙어있는 실비가 나중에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요. 단, 냅둬야 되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냐? 병력이 있어서 새로운 실비를 가입하지 못하는 애들.
보장 내역이 훨씬 낫지 않나요? 옛날 거가?
보장 내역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오히려 옛날 거는 조금 안 좋아요.
음,
무슨 뭐 허리 디스크도 안 되고 뭐 치매 보장도 안 되고 옛날에는 빠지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옛날 보험이 좋은 건 딱 하나예요. 자기 부담금이 없거나 아니면 있어도 극히 적었었던. 근데 지금은 자기 부담금이 높단 말이에요.
네,
설계사들이 그 얘기를 많이 하죠. 옛날 실비가 좋은데 왜 지금 실비를 하려고 하느냐. 바보 같은 소리예요. 왜냐? 최근에 엊그제에서도 TV에서 나왔지만 예전 실손 가입한 사람들 보험료는 계속 올라가는데 아직 어린애들은 많이는 안 올라간다.
네,
그러나 얘네들도 나이 좀 더 먹잖아요. 그때는 손해율을 같이 적용하기 때문에 뭉탱이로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착한 실비로 바꾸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착한 실비로 바꿨었던 사람이 제가 최초 1호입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1호. 애들 이 보험 가입해서 실비에서 지금까지 얼마나 타먹었어요?
없죠.
<laughs> 아까 말씀하신 것과 사실 보면 이게 되게 어긋나는 얘기인데, 아니 예전 실비가 좋다고 하는데 왜 자꾸만 초특급님은 지금 실비로 갈아타라고 하자라고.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러냐, 지금까지 얼마 타먹었어요? 딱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얼마요?
<laughs> 탕화 기억이.
잠깐만, 내가 언제 타먹었지? <laughs> 따지고만 뭐냐, 보험료만 계속 낸 거야.
그니까요. 예. 저도 이게 5만 얼마더라고요. 제 것만 실비가 와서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그거 착한 실비로 갈아타니까 한 15,000원에서 2만원대 초반 나왔을 텐데.
2만 원대 초반 나왔어요.
그렇죠?
예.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다? 실비는 착한 실비를 해야 되고, 애들은 병력이 없다 그러면은 새로 종합을 가입하면서 종합 따로 실비 따로 해서 그때는 두 개를 가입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애들.
얼마 전에 우리 애들 종합을 들었는데 그러면 실비가 따로 나오나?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는 해결이 다 된 거예요. 네, 이해하셨죠?
네, 네.
이 생각에서 이제 종합을 이제 받아오신 거예요, 이제.
아, 네.
초특급한테 상담 신청을 해야겠구나라고 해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오시게 된 거야.
네.
아까 실비는 삼성에 있었는데 전환한 게 아니라 해약하고 이쪽으로 가입을 한 거예요?
네. 네.
병력이 진짜 특별히 없었어요.
없었죠. 이게 이제 제가 이거 2017년도 건데 이제 요 다음에 1년 후에 제가 2018년도에 여기 근처에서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똑같이 받았는데 뭐 요런 내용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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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관리하라는 내용이죠, 대체적으로.
그러면 2017년에 이렇게 받고 그 이후로는 이걸로 인해서 뭐 약을 먹었다든가 뭐 수술을 했다든가 그런 거는 없고 이거 진단으로 끝났다 이거죠.
네. 네.
그러면은 새롭게 가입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어요.
2018년도에도 이렇게 검사를 받았었어요.
네.
그때도 이런 내용이었어요.
19년, 20년, 21년, 3년이 됐는데 그 사이에는 건강검진 안 받으셨어요?
안 갔죠. 코로나 때문에 병원 자체를 안 갔죠.
그러면 어찌됐건 이걸로만 봤을 때는 고지 의무에서 빠지는 거는 맞아요. 지금 실비를 갈아타셨는데 이것도 갈아타신 건 잘하신 거예요.
아, 네네.
왜? 병력이 없으니까. 그래서 실비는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종합보험. 그러면은 일단 님은 어찌됐건 현대해상 실비와 종합형 요거 딱 두 개만 가입한 건가요, 현재? 요거만 딱 두 개.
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보험료를 보니까 이제 보험료가 50,960원.
네.
일단 보험료만 봤을 때는 잘못됐어. 50,960원이 지금 나올 정도면 이런 분들은 대부분 어떤 경우냐면 다른 것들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너무 충분해서 뇌혈관이라든가 허혈성, 표적항암이라든가 간병인이라든가 요런 특약에 대해서만 살짝 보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금액이면 적당해요.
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기존에 유지했었던 보험 중에는 여기서는 유지할 게 별로 없어요. 이미 납입이 끝났으니까 그냥 있는 셈 치고 가지고 있는 거지, 이게 거의 없는 판에 새로 가입하면서 5만 원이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보험료가 잘못됐어요. 잘못됐다라는 건 보장을 내가 열어보면 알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왜 5만 원씩 했는지에 대해서는 약간 의구심이 있는데, 한편으로 보면은 설계사들한테 저뿐만 아니라 우리 애들도 그렇고 뭐 해서 우리 가족이 가입할 거라 부담스럽지 않게 내가 월보험료는 15만 원을 예상을 하니까 15만 원에 맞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아.
엄마 5만 원, 애들 각각 해서 한 명씩 5만 원씩 15만 원 되겠네? 라고 해서 했을 때는 요게 나와. 혹시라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아우, 그런 얘기 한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웃는 게 어떻게 속에 들어갔다 오셨나? <laughs>
제가 보험계 무당이에요.
네.
보무라고.
진짜.
<laughs> 보험계의 무당인데, 왜냐하면 이 금액이 나왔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네.
그렇다고 5만 원 돈보다는 물론 15만 원, 20만 원이면 더 사실은 보장은 더 좋아지겠죠.
네네.
그러나 월 납입할 수 있는 보험료 범위를 무시해가면서까지 비싸면 안 되거든. 정말 저는 5만 원밖에 없어요 라고 하면 그때 어쩔 수 없어요. 설계사가 만약에 제대로 된 설계사라고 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얘기를 했었어야 돼요. 조금 더 얘기했다가 어떡하지? 저분이 계약 안 한다면 큰일 나는데 이거 15만 원이라도 받아야 되는데 <laughs> 라고 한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그 금액에 맞춰서 했겠지만 나는 이렇게 안 해. 근데 5만 원이 딱 보니까 찝찝한 거야. 이게 지금. 그래도 일단 보장 한번 내가 볼게요.
네.
일단 무해지형으로는 잘 가입하셨고, 가끔 이 와중에 보면은 해약 환급금이 있는 일반 표준형을 또 가입시키는 설계사들이 있어요. 똑같은 보장인데 비싸게. 그런 것들은 나한테 걸리면 이제 죽는 건데, 요건 그거까지는 아니고.
보험이 너무 어려워요, 진짜. 왜 이렇게 어렵죠?
<laughs> 어려우니까 이 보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아는 설계사가 대한민국에 없어요.
네. 헷갈리게 너무 화가 났어요, 진짜 한동안. 그 메리츠 아주 맨날 전화하거든요. 전화하지 말라고 좀. <clears throat> 좀 하나 있으니까 전화하지 마시라 그래서.
일단 5만 원 금액으로는 절묘하게 맞췄어요. 아무는 없어. 뭐 뇌혈관하고 허혈성으로 해가지고 딱 그렇게 들어가 있고, 다 기본 계약으로만 들어가 있어요.
네.
기본 계약으로 들어가 있어서 일단 보험료는 5만 원대 맞춘 거는 맞아요. 지금 이 내용을 봤을 때는 뭐냐면 딱 쥐어짠 거예요.
네. 그 금액에 맞춰.
금액에 딱 맞춰서 암이 제일 비싸니까 암은 빼고 <laughs> 이 설계를 놓고 봤을 때 이 설계 자체가 후진 설계는 아니에요. 현재 금액에서 맞춘 설계는 맞아요. 여기다가 암 진단비를 한 1,000만 원에다가 유사암, 요즘 유사암도 크거든요. 그래서 암 진단비 1,000만 원에다가 유사암까지 넣어서 설계를 했었으면 조금 더 좋아. 근데 여기 보니까 뭐 불필요하게 입원 일당을 갖다가 여기다 넣어놨다든가 그런 것들은 없어요. 기본계약도 여기 보면 기본계약도 1,000만 원씩 넣고 상해 후유장해도 100만 원 넣고, 그래서 기본계약도 아무튼 최소한 넣어서 보험료 50,961원에 저스트로 딱 맞춰가지고, 자 됐어, 이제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자 이거 하셔야 돼, 이거 하셔야 돼, 딱 요거예요, 요게.
네네. 그런 거예요. 제가 이걸로 굉장히 전화를 많이 했거든요. 잘 좀 하라고. <laughs> 해달라고.
아, 해달라고 해서 결국에는 이제 쥐어짜고 쥐어짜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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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도 해야 되니까.
그쵸? 아, 내가 딱 보니까 그게 딱 느껴져요.
예.
대신 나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 일단 애들보다는 사실은 엄마가 우선이에요.
네. 네.
나이가 조금 있는 부모님들이 오히려 보장을 받아야지, 애들 쪽 욕심을 조금 접고 엄마 아빠 쪽으로 오히려 보험은 조금 더 보장을 해야 되는데 이건 암이 빠져 있어요.
네.
그래서 나는 한 2만 원 정도를 더 부담을 해서라도 암을 넣으라고 저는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일단은 요건 딱 저스트 여기까지 됐고, 요거 말고는 다른 거 가입하신 건 없죠?
예, 저는 없어요. 이제 저는 이게 다예요.
없죠? 나중에 암까지 넣어서 설계를 한번 하는 걸로. 애들 것도 봐야지. 빼보자. 이게 봐봐. 애들 게 비싸진 거예요. 애들 게.
네.
<laughs>
아이, 진짜.
애들 게 88,156원. 애들 이 정도면 지금 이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네.
여기가 지금 왜 88,000원이 왜 지금 88,000원이 됐느냐. 이거를 25년 납이 아닌 20년 납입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건 보험료는 더 올라가요.
네.
그건 한 10만 원 가까이 올라가요.
네.
엄마가 놀랄 수가 있어. 그래서 요거는 <laughs>
아, 충격 보완 차원에서 이렇게 했나요?
그쵸? 요거는 절묘하게 25년 납으로 이 사람이 요거를 누구야? 이름 얘기할 순 없고 <laughs> 25년 납으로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네.
놀라면 아, 저 안 할 거예요. 그러면은 아, 고객님 안 하신다뇨. 무슨 말씀하세요? 요럴까봐 안 한 거야. 그래서 88,000원을 맞췄는데 요건 20년 납입을 한다 그러면은 9만 한 6, 7천 원, 7, 8 거의 한 10만 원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충격파를 줄이기 위해서 25년 납으로 했는데 제가 이거를 설계를 하잖아요. 진단비들이 있어요.
네, 네.
진단비들을 이렇게 100세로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20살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0세면 앞으로 80년이거든요.
네.
80년 가서 2천만 원 받아야 그땐 똥값이에요. 20살이기 때문에 80세로 해도 충분해요. 그럼 초특급님 80세 이후에는 보장을 어떻게 받죠? 물론 81세 때 진단을 받으면 진단비는 안 나오겠죠.
네.
만기가 80세니까 상관없어요. 어차피 병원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실비는 100세까지 쫓아가거든. 설사 81세 때 뇌혈관 질환이 와서 2천만 원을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때 못 받아도 상관이 없다. 왜? 그때는 돈에 대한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해하셨어요?
네, 네.
그거를 이 설계사가 설명을 했었어요. 나중에 가 92살 때 늙어서 죽었어요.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살아보지도 못한 8년치 보험료는 내고 죽어버린 거예요.
저는 이제 100세를 한 거는 의학이 좋아졌으니까 얘네들은 충분히 100세까지 갈 것이다.
그쵸?
그 생각을 했죠, 저는.
100세까지 가는 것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방송 나오기 전에는 만기가 그 당시에 만약에 90세 만기가 제일 길었잖아요. 다 90세였어. 80세 만기는 아예 없었어. 그리고 지금은 110세 만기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110세 만기가 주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110세 만기 가입한 사람 거의 없어요, 대한민국에. 왜 없냐? 돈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보세요. 만약에 90세 만기나 100세 만기나 보험료 차이가 없다. 당연히 100세로 해야지. 근데 90세보다 100세 만기하면 보험료가 15%가 비싸요. 이건 보험료가 비싼 거예요. 근데 나이가 이제 뭐 한 40 정도가 넘었다. 80세는 조금 짧아. <laughs> 가도 40년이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90세 만기로 해야 돼. 태아 때 100세면은 1세기야.
아, <laughs>
폭죽 태어나서 100세까지 가려면 그 1세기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짚고 들어간 게 저였었어요. 어찌됐건 이거는 지금 조금 요거는 수정을 봐야 된다. 그리고 납입 기간은 25년은 좋지 않아요. 한 20년 납입 딱 적당한 거 좋아.
그럼 20년 나 90세 만기 하면은 보험료가 뭐 크게 차이 없을 것 같아요.
네. 크게 차이는 없는 게 왜 그러냐. 이거 하위 보험사가 메이저급 상위 보험사랑 붙었을 때 승부 볼 수 있는 거는 보험료밖에 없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하위 보험사 다 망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설계를 할 때는 우리는 하위 보험사로 설계를 안 해줘요. 또 이 친구가 하위 보험사를 왜 했느냐? 똑같은 보장의 보험료가 싸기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하위 보험사 전부 다 망했거든요. 자, 일단은 그 전체적인 개념은 아셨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상세히 이제 들어가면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는 1,000만 원을 넣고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2,000원을 넣었거든요.
네.
이거는 잘못 들어간 거예요. 왜? 뇌혈관에 비해서 허혈성은 보험료가 한 20%밖에 안 해요. 훨씬 싸요, 얘는. 근데 뇌혈관보다 훨씬 싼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1,000만 원을 했다는 건 이거는 잘못된 설계예요.
그게 많이 걸리나요, 그게?
네?
많이 걸려서 보장을 조금 해주려고 그러나요?
아니야, 그냥 잘못 넣은 거예요. 그냥 2천만 원 넣으면 되는 거예요. 뇌혈관보다 훨씬 싸거든요, 얘는 보험료가. 그리고 이제 암은 이제 뒤에 나와 있죠. 암 진단비를 5천 원 넣네. 혹시 가족력이 암이 있었어요?
친정 아빠가 위암, 그리고 얘는 이제 친할아버지가 폐암.
아, 어쩐지 갑자기 1,000, 2,000 나왔는데 5,000으로 딱 뛰는 걸 보고 요거는 뭐가 <laughs> 이유가 있다 지금.
네. <laughs> 네, 있으세요.
<laughs> 있으셨죠?
예, 안 좋았죠.
이거를 처음부터 애 같은 경우는 5천만 원씩 이빠이 넣어줄 필요가 없어요. 왜? 한 2천이고 3천이고 적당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얘가 이제 돈을 벌고 보험료를 납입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때는 자기가 돈 벌어서 암보험을 따로 하나 가입을 하면 돼요. 나중에 유사암이나 이런 것들은 쭉 들어가 있고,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있고, 암 수술비도 들어가 있고, 상해 수술비 들어가 있고, 상해 종수술비 들어가 있고, 질병 수술비 들어가 있고, 질병 종수술비에다가 141의 특정 질병 수술비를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거 더 넣었어요. 중복으로 많이 넣었네. 이거 나중에는 이건 현대해상으로 설계를 한번 해봐. 알았지? 25년 납 말고 20년 납입으로. 요거 딱 보니까 아까 얘기했어. 88,000원 맞춘 게 25년 납을 해가지고 한 거거든. 아, 그래서 10만 원대 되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보고. 그리고
네, 똑같아요.
똑같죠? 네, 똑같죠?
동생 거. 예, 예, 예.
네, 똑같아요. 1000, 2000 들어간 거 똑같네요. 똑같고. 그래요. 깔끔하죠? 일단 제가 드릴 말씀은 일단 다 드렸고, 일단은 보험을 일단 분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후진 건 아니다.
네. 아, 네.
이런 것들이 이제 SNS 힘이라고, SNS만 어느 정도 봐도 내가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대충 설계사들도 잡히는데, 그거에 맞게끔 설계는 그래도 비교적 잘 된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하나 걱정되는 거는 뭐냐면은 보험사가 약간 이제 하위 보험사라는 거. 하위 보험사는 상위 보험사에 비해서 보험료가 싼 거는 무시할 수는 없죠. 그럼 납입 기간을 25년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현대해상으로 설계를 해서 플러스 친구에 온 걸로 해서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제 암보험도 좀 주셔야죠.
네, 그것도 이제 같이 이제 설계를 해서 이제 보내드릴 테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
아, 네.
건강 상태 보니까 암에 안 걸릴 것 같은데 이걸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내가 지금까지 보험을 20년 동안 유지했는데 타 먹은 게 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 나는 보험 가입 안 할 거야. 나는 돈 모아서 쓸 거야. 그러면 맨날 이제 돈을 이제 저축을 해. 6만 원씩 저축하잖아. <laughs> 아니야, 8만 원씩 저축했어.
네.
나중에 돈이 이제 거의, 아, 됐어. 아, 나 보험 가입 괜히 하려고 그랬어. 보니까 돈 모으니까 뭐 보니까 지금 뭐 한 900만 원 모였구만. 근데 다음에 암에 딱 걸리잖아요. 모아놓은 돈을 쓰려고 그러면은 암이 더 커져.
무서워요.
<laughs> 아, 내가 보험가입 했으니까 보험에서 해주는 건데 그만 편안하게 할 수 있는데 내가 모아놓은 돈 갖고 쓰려고 그러면 이런 이게 그럴 수가 있으니까 보험료로 해서 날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내가 돈을 모아서 나중에 돈을 쭉 모아서 그걸로 쓸 거냐, 아니면 보험 가입해서 입원을 했든 수술을 했든 치료를 받을 든 보험에서 충당을 할 것이냐의 이런 개념 차이거든.
네. 네.
돈을 모아서 하면은요 나중에 재발해.
어, 아.
<laughs> 그래서 어린 애들 같은 경우는 큰 상관은 없는데 나이가 이제 조금 이제 좀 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보험료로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보험료로 날린다는 개념이 아니라 언제든 걸리면은 진단비, 수술비, 입원비, 치료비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저스트하게 50,960원에 맞추는 게 아니라 <laughs> 조금 높여서 하시면 된다.
네.
이해하셨죠? 아유, 또 뭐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는?
제일 저그 암보험 설계해 주실 때 그 소액암 뭐 이렇게 유사암 이런 그 굉장히 작은 부분을 좀 일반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쪽으로 좀 설계.
그렇죠. 유사암이죠. 그렇죠. 최대한 높게 들어갈 거예요.
네네네.
유사암은 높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게 보험료가 얼마 안 비싸요. 그리고 유사암이 들어가려면 무조건 일반암이 또 들어가줘야 돼요.
아, 네네.
그래야 유사암이 들어가는 건데 그 부분을 설명하지 않고 돈이 조금이라도 올라가면은 분명히 저분이 계약을 안 할 거라 5만 원으로 딱 맞춘 요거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5만 1,000원만 넘어가도 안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럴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라 그런다면 그래도 가입할 때 조금이라도 해서 그래도 조금 더 내고 그래도 가입하는 게 사실은 좋다.
아, 아까 제가 그 현대해상이 한 게 심장하고 뇌 쪽이잖아요.
뇌혈관하고 허혈성.
예.
네네네.
그러면 거기에 지금 같이 암도 함께 포함해서 설계서를 해주실 거예요?
그렇죠. 설계서를 같이 내가 해드릴 거예요.
같이요?
유사암까지 할 거고 수술비도 이제 조금 더 넣어가지고 한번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되세요.
아,
봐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깔끔해요.
깔끔하잖아.
네, 네, 속이 시원합니다.
점포에 가서 상담 받으셨을 때 시간이 좀 한참 걸리든가요? 아니면 어땠어요? 받을 때?
제가 거기를 한 3번, 4번 갔어요. 한 2시간 얘기하고 오고, 한 번은 또 저녁에 한 번, 1시간 반인가 얘기하고 오고. 근데 그 와중에서 좀 찜찜하게 계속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암보험도 빨리 선택을 못 했었고, 왜냐면 제가 이거 한 지 한 3개월 넘었거든요. 리모델링을 시작한 게.
아, 그래요? 한 시간에 끝나잖아요.
<laughs> 예.
기존 거 있으니까 무시하고 들어가는 거에 있어서 보험료에 맞춰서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들어가되 메이저급으로 딱 들어가서 설계만 되는 거거든.
네. 특히 이제 이 고지 의무 사항 때문에 진짜 너무 빡치더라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뭐라 그러냐면 제가 아까 그 보셨다시피 그 여러 군데서 지금 뭐 용종, 낭종 막 나왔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보험 가입할 데가 어디 있어요? 그거 빼면은.
아니 그리고 건강검진 받지 않는 사람 있습니까? 뭐 건강검진 받으면 그다음부터 보험가입 못해요?
그니까요. 예. 그러면서 저 자체가 진단이 확정된 거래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 그럼 벌써 2년, 3년이 지난 건데.
3년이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막 그럼 제가 어디에 뭐 암보험 뭘 어디 가입할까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할 데가 없는데?
그랬더니.
그랬더니 가만히 또 있어요. 그러더니 그럼 전화하지 마시라고 이제 할 말이 없으면 그거 대해서 나한테 클리어하게 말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전화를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요? 아, 아주 그냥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상담을 하니까 좋네 아주.
그러고 있었죠. 예.
아주 좋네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맨날 사무실에 그냥 딱딱 의자에 앉아가지고 여러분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오니까 아, 아주 그냥 바깥 공기도 쐬고 딱 좋네.
예. <laughs> 여기 뒤에 발바닥 공원 있어요. 바로 뒤에.
근데 밖에 좀 춥던데.
<laughs>
지금 밖에 영하 날씨 아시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한번 도봉구 오셨으니까 이쪽에 오실 일 별로 없잖아요, 두 분 다.
아까 보니까 차를 세워두는데 얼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얼었더라고.
아, 예, 살얼음 얼었죠. 추워가지고.
그래서 알겠습니다. 아, 또 깔끔하게 되니까 너무 즐겁네.
네. <laughs>
한번 이제 저를 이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방문 상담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하다 보니까 또 상담이 쫙 그래서 안 되겠다.
네. 아.
얼굴 까지 않는 사람은 안 되겠구나.
나. <laughs> 아니, 그렇게라도 하려고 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워낙 답답하거든요, 그게 진짜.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어쩜 이렇게 말이 다 틀리고 뭐, 아.
자, 이제 뭐 상담 끝났으니까 우리 딸기나 먹자.
<laughs> 여기서 좀 빵도 좀 드세요.
네.
예.
초특급의 보험알기 보험대리점 이희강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이희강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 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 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